이천이십오년 시월 십칠일 금 일 분 헤드라인 뉴스. 일. 이재명 대통령은 일단 안 돼식 규제 문화를 일단 돼로 바꾸라며 바이오·재생에너지 K컬처 분야 등에서 네거티브 방식의 규제 완화를 주문. 이. 김용범 대통령실 정책실장은 한미 무역협상이 지금까지 중 가장 진지하고 건설적이라고 평가하며 국익 중심으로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힘. 이번 협상은 APEC 정상회담을 앞두고 통화스와프 등 핵심 현안 조율을 위한 막바지 단계. 삼. 이재명 대통령이 캄보디아 온라인 스캠 사태에 총력 대응을 지시하며 정부가 합동대응팀 파견과 여행경보 격상 등 재외국민 보호 강화에 나섬. 사. 트럼프 미 대통령이 시월 이십구일 방한해 삼십일까지 머물 것으로 예상되며 이 기간 중 한미 정상회담이 이뤄질 가능성이 제기. 내용은 무역관세 협상, 통화스와프 및 금융 안정 방안, 조선산업 공급망 협력 등 전략산업 분야 협력 강화, 북핵 및 안보 현안에 대한 협력과 공조 방안. 오. 한미 무역협상 타결 기대감에 외국인 기관이 쌍끌이 매수에 나서며 코스피가 사상 처음 삼천칠백 선을 돌파 삼천칠백사십팔 점 삼칠로 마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나란히 역대 최고가를 기록하고 현대차, 기아 등 대형주가 급등. 육. 이재명 정부의 천십오 부동산 대책으로 서울 전역과 경기 열두 개 지역이 규제지역 토지 거래허 가구역으로 묶이며 대출 축소와 실거주 의무가 강화돼 사실상 거래가 멈춤. 칠. 대법원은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이 노소영 관장에게 일조 삼천팔백팔억 원을 지급하라는 항소심 판결을 파기하고 사건을 서울고법으로 돌려보냄. 노태우 전 대통령의 삼백억 원은 불법 뇌물로 인정돼 재산 형성 기여로 볼 수 없다는 판단. 팔. 대법원이 노소영 관장의 이혼소송에서 노태우 비자금 삼백억 원을 뇌물로 판단하면서 검찰이 노태우 전 대통령 일가의 계좌를 추적 중인 수사에도 파장이 예상. 구. 부산상의 조사에 따르면 생성형 에이아이를 두고 오십 대 이상은 업무 파트너로 이십 대는 일자리 위협으로 인식하는 등 세대별 온도차가 뚜렷. 응답자의 육십일 점 구 퍼센트는 에이아이 확산이 일자리에 부정적 영향을 줄 것으로 봤으며 청년층 고용 불안감. 십. 주말에 전국적으로 비가 내린 뒤 북쪽 찬 공기 유입으로 초겨울 추위가 찾아오며 강원 산지에는 첫눈이 내릴 가능성. 기온은 십구일부터 크게 떨어져 대부분 지역 아침 최저 십 도 이하로 내려갈 예정.